네, 우리 이번 시간에는 모음 조화와 모음 완전 순행 동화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음 조화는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결합하는 것을 우리가 모음 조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양성 모음, 음성 모음의 개념은 중세국어에도 있습니다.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거죠. 근데 현, 현대 국어에서 양성 모음은 아나 오, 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아랑 오밖에 없습니다. 근데 요거를 그냥 쉽게 외우는 법이, 우리 천지인 아세요? 여러분? <laughs> 한글을 만들 때 원리인데 나중에 중세국어 파트에서 자세히 하겠습니다. 근데 천은 점, 점으로 표현했고요. 하늘을 점으로 표현했고, 사람은 이로 표현했고, 땅은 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으, 요 세 가지의 소리를 합쳐서 우리의 모든 모음자를 만들었는데, 사람의 오른쪽에 점이 찍혀 있죠. 지금 아 같은 경우에, 그죠? 그리고 땅의 위쪽에 점이 찍혀 있습니다. 오른쪽이나 위쪽을 긍정적으로 봤기 때문에 우리 이 자형, 글자 형태로 봤을 때 오른쪽과 위쪽, 즉 긍정적인 뭔가 양의 느낌이 나죠. 그래서 양성 모음을 아나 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건 <laughs> 중세국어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양성 모음의 소리값을 보면 밝고 경쾌하고 가볍고 빠르고 날카롭고 작은 이런 느낌들이 납니다. 알록달록 보면 아, 오, 아, 오 이런 느낌이죠. 알록달록, 밝고 경쾌한 느낌인데, 그거와 반대로 어, 우를 보면 음성 모음은 좀 어둡고 둔한 느낌입니다. 얼룩덜룩 이렇게. 얼룩덜룩과 알록달록은 완전 다른 느낌이죠. 아, 오가 들어가면 확실히 밝고 경쾌한 느낌, 어, 우가 들어가면 뭔가 어둡고 무거운 느낌이 납니다. 참고로 저 아, 오, 양성모음 아, 오 두 개 있죠. 현대국어에서는 저 아, 오만 제외하고 모든 것들을 다 음성모음으로 구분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양성모음은 현대국어 기준으로 아나 오밖에 없고, 아랑 오밖에 없고, 나머지는 모두 음성모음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모음 조화를 제가 교체, 음운 변동에다 넣어놓은 이유가 어, 이렇게 생각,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보아에서 보면 양성 모음이 양성 모음이랑 결합한 거죠. 그죠? 네, 먹, 아처럼 보아나 먹, 아나 둘 다 뒤에 아가 결합한 거예요. 아가 결합했다고 설명을 하고, 앞에 있는 먹이, 먹에 있는 어가, 어간의 음성 모음이 어미에 영향을 줘서 어미가 음성 모음으로 바뀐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거죠. 선행하는 어에 동화가 되어서 후행하는 아가 어가 되었다라고 설명하면 음운론에서의 교체 현상입니다. 근데 우리 형태론에서 형태소나 단어를 다루는 그 영역 안에서도 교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형태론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아, 어, 원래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원래 연결어미가 아도 있고 어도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가 선택된 거다 라고 보는 입장이 있는 거죠. 그래서 형태론에서의 교체로 설명할 수도 있고 음운론에서의 교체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네, 설명해보니, 설명하다 보니까 제가 조금 <laughs> 뭔가 선을 넘은 느낌인데 다시, 다시 돌아와서 정리를 하면 앞에 있는 어, 그러니까 선행하는 음절의 모음에 동화되어서 선행하는 음성 모음에 동화되어서 양성이 음성으로 바뀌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음운 변동의 교체 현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선행하는 어에 동화되어서 어로 인해서 뒤에 오는 양성 모음이 음성 모음이 되었다 라고 설명한다면 이제 음운 변동에서의 교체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아무튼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결합하는 것을 우리가 모음 조화라고 한다라는 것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모음 완전 순행 동화인데 우리 완전 동화도 배웠고 순행 동화도 배웠죠. 모음 동화이긴 한데 완전히 그리고 순행, 앞에서 뒤에 영향을 주는 동화를 모음 완전 순행 동화라고 합니다. 예를 보시면 깨어서는 깨서로 발음되는데 이게 어떻게 발음된 거냐라고 하면 물론 어가 탈락해서 어가 탈락해서 깨서로 발음되는 거다라고 탈락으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교체를 하고 있으니까 동화는 교체라 그랬죠. 깨어서에서 어가 앞에 있는 에 때문에 에로 바뀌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깨, 에, 서가 되는 거고 깨, 에, 서를 줄여서 깨서로 발음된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한 모음이 두 번 나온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길게 땡땡이 장음 표시거든요. 그래서 깨서. 왜? 깨에서, 깨어서가 깨에서로 바뀌고 그걸 길게 발음하는 거죠. 그걸 그대로 발음하면 깨에서가 되니까 길게 발음하는 효과가 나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두 모음을 이어서 발음하다 보니까 장모음으로 실현되었다 라는 관점에서 이걸 동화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탈락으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행하는 모음이 선행음절의 모음이랑 동일하게 완전히 똑같아지는 것, 그걸 우리가 모음 완전 순행 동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간 발음이 에인 경우에는 깨서라고 발음하는 건 표준 발음입니다. 근데 어간 발음이 이, 어간말 자음이 흐, 히읗인 경우에는 표준 발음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한번 보시면 문에 끼어서를 문에 끼서라고 한다든가 여기에 놓으면을 놓으면이라고 발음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표준 발음을 인정하진 않습니다. 그냥 모음 완전 순행 동화의 사례로 가지고 올 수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